이사야 변론 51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53장을 통하여 여호와 뜻을 성취함에 대해서 속건 제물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시온 종말의 영광이 52장과 같이 이루어지는 데는 에덴 동산이 회복돼서 새 시대가 이루어지고 사명자가 왕권을 받게 되는 완전 평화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 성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은 오직 주님의 속건 제물의 십자가의 승리로서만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준 것인데요. 십자가의 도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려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사야 9장 6절 7절에서 보면 예수님이 한 아기로 이 땅에 오셨는데 왜 오셨느냐 했을 때 결국은 영원한 그 다윗의 왕국의 왕이 돼서 이제는 영원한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요. 이것은 십자가에 돌아가신 일로 그 일이 성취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 말씀이 어떻게 응하고 이루어지는 것을 본문을 통하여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발이 누게 나타났느냐? 십자가라는 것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오묘한 비밀이고 섭리죠. 시련 중에 십자가를 우리가 잘 생각하고 회복하고 묵상해 볼 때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 이제 십자가의 도인데요. 이것은 이 세상 사람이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왕도 되고 세계 통일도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것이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아주 어려운 일이고 적은 숫자지만은 결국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룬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것을 인간에게 주고 싶어하는 사랑을 가지고 계시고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하여 주기를 원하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의 긍휼을 갖게 하신 것인데요. 이것은 사망의 권세가 인간으로서 이룰 수 없고 예수님만 이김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법을 세워서 시행하신 건데 이걸 아는 자들이 잘 없다 이 말입니다. 또 이걸 믿고 순종하는 인간들이 잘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한번 보시죠. 2절 3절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어 버림받았으며 강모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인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냥 인간이 보기에도 아무런 볼만한 것도 없고 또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게 되는 길을 걸어간 예수님의 그 길을 이해하는 사람들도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탄생부터 갈보리 산상까지 걸어간 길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인데 그걸 바로 깨닫고 그게 우리 구원하는 길임을 아는 인간은 한 명도 없었죠. 근데 그 길이 이제 사실은 이 시대의 사명자들이 또 참된 성도들이 가야 될 길인데요. 그걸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길을 가신 건데 그 가기를 위해서 참으로 높고 높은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으로 와서 가장 천하게 즐거운 낮은 자리에 살아간 모습 자체가 인간에게 주는 교훈인데요. 그것을 인간이 알지 못하고 깨닫게 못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 기쓰는 종은 어떤 종들이냐? 예수님처럼 자기 희생속을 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뤄서 남을 살리고 하는데 쓰임받는 그들이 오히려 기쓰임받는 것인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세상에서 부경화를 누리고 또 하나님의 뜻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도 받을 줄 알고 있죠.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처럼 희생수고하여 자기가 남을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받는 길이지, 이 세상도 부경화 다 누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또 무궁세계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차지하려는 것은 이게 성경적으로 실제로 맞지 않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품복은 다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참된 아들이 되어서 상속권을 받음으로 예수님처럼 만왕의 왕이 된 예수님처럼 우리도 순종하여 예수님이 이제 가신 그 길대로 우리도 왕권 받는 길이 이게 오직 의로운 길이거든요. 그걸 알지 못하는 인간들은 이제 세상을 살면서도 원망불평을 하고 그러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시련이 오고 원망불평할 일이 오는 것은 우리의 인격을 완성시켜서 상을 감당케 해서 하나님의 죽으심은 사랑으로 왕권을 주기 위한 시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말씀을 응하고 이루어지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함으로 그 상급으로 세세 왕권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숨은 뜻이거든요. 이걸 잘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참되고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무언지를 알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도 기쓰임 받은 사람들 또 큰 영광을 누릴 사람들은 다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시련이 겪었고 요셉의 환난이 있었고 또 다윗도 많은 고난이 있었고 또 욥도 많은 인내가 필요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렸죠. 이것이 인간 종말의 말세 사명자가 가는 길이고 그 자체가 또 예수님이 가신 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잘 생각해야만 된다. 그래서 성경대로 인간 종말의 말세 사명자로서 주님이 대행자 쓰임받을 종은 이렇게 인간 세상에서 버림받아 같은 그 길을 가게 되는 것을 여러 군데 예언을 했습니다. 내 사정을 하나님께 숨겨졌다. 원통한 일을 하나님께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뭐 이렇게도 예언이 돼 있고, 또 그 얼굴이 이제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 모양이 인생보다 상하였다고 이사야 52장 13절 14절로 그랬거든요. 이것이 주님이 가신 길이거든요. 이게 인간 종말에 주님처럼 말세 사명을 쓰임받을 종은 바로 주님의 가시는 길을 가게 되는데, 그래서 그 뜻을 다 이루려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 준 영화를 준다는 것인데, 그 이사야 60장 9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세상 산 동안은 멸시천대를 받고 무시를 당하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귀히 쓰임 받아서 하나님이 주님과 하신 길을 가서 주님처럼 이제는 이 세상에 큰 왕권을, 통치권을 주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십자가를 바로 깨닫는 것이 되는데, 그걸 알지 못한다 이 말이죠. 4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죄가 없으신데 모든 질고를 지고 죽음을 대신해서 우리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신 건데, 그걸 아는 자들은 한 명도 없었다 이 말입니다. 인간 누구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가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은 자가 한 명도 없었지요. 이게 주님이 가신 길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올바른 속건제물과 화목제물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제는 십자가를 잘 생각하고 주님이 하신 일 중에서 깨닫겠지만은 옛날 십자가 들어가시는 그때는 아무도 그거를 깨달은 자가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이거든요. 인간이 알지 못하고 구하지 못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구원의 법을 완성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법에 어쨌든 법을 주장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법을 이제 창조하셔서 법대로 진행하실 능력은, 주권은 누구한테만 있습니까? 하나님께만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 일을 행할 때 인간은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법을 시행해서 인간이 복받는 길을 만들어 놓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길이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가신 길이 이제 5절에 나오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의 평화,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참 이게 중요한 일이죠. 그가 찔림으로 우리 허물을 인함이다. 예수님이 창에 찔림이고 가시면류관에 찔림을 받은 것은 우리 허물이다. 우리 허물은 뭘 뜻했겠습니까? 우리의 자범죄를 뜻한 겁니다. 우리 자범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피 흘림에 찔림을 받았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래서 목숨까지도 바친 것은 우리의 원죄를 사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이 말입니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범죄한 우리의 모든 원죄와 자범죄, 또 우리가 스스로 진 자범죄까지도 다 해결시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라는 것이죠. 그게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가 완전한 몸으로 완전 개조돼서 완전한 몸으로 될 수 있는 것도, 또 우리가 이제 예수 하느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되는 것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중한 고통의 공로다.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완전 역사를 줘서 이제는 실제로 타락한 인간들이 완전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복을 누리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만이 가능한 것이다. 이게 이제 십자가의 중요한 오묘한 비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영적, 육적으로 다 이제 우리가 고쳐지는 역사가 십자가의 능력 역사로 오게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2000년의 역사는 우리의 자범죄를 해결시켜주는 그런 역사로서 영권받는 역사가 왔지만은, 인간 종말에는 이제 원죄와 자범죄를 다 해결받는 역사로서 본래 에덴 동산에서 축복을 받은 그러한 축복을 우리가 다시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것이 바로 원죄 자범죄를 해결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것이, 인간 종말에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편성천하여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게 하겠다는 것이 인간 종말의 말세복음의 비밀이거든요. 죽어 산다는 것은 마태복음 24장 14절처럼 천국복음이라 그러고, 영원히 죽지 않는 복음은 계시록 14장 6절에 영원한 복음인데, 초림할 때를 주님을 영접하는 복음과 재림할 때 영접하는 복음이 틀리더라서 이걸 다른 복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다 완성시키는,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시키고 십자가를 완성시키는 그런 역사를 시대적으로 역사를 하신 것이 결코 다른 복음이 아닌데 그걸 잘 이해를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는 그런 시대가 올 것을 이사야 25장 6절에서 8절에도 말씀했고, 예수님도 영원히 죽지 않게 된다는 말씀을 하셨죠. 또 사도 바울도 고린도서 15장 26절에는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라 그랬죠. 죄 때문에 인간에게 사망이 왔다면 원죄 죄범죄가 다 해결받으면 죽지 않는 것이 당연한 거거든요. 그게 에덴 동산의 축복이거든요.
그날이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인간들은 다 지금까지 죽어왔기 때문에 그걸 믿지 못하지요. 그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능력으로 다 하실 수 있는 분이고 그 뜻을 이룬 것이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이냐, 6절 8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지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참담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우리 생각하기를 그가 우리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을 이 허물을 인함이라 하였으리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모든 고난과 멸시 천대받는 것 자체는 인간의 죄악을 인간을 완성시키고 인간에게 완전 역사 통하여 완전한 복을 주는 것인데 그걸 깨달은 자들은 아무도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실 때는 깨닫지 못했지만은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십자가 비밀을 깨닫게 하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서 친히 우리 주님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자가 되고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또 우리에게 만왕의 왕이 되시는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신 건데 이제는 깨달을 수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아무도 깨닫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아시는 비밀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도 하나님의 대행자, 주님의 대행자 같은 종이 나타나서 원죄 자본을 해결해서 죽지 않고 살생하고 죽지 않고 피로 승천하는 복음이 있다 그러면 또 이것도 안 믿어질 거거든요. 믿는 자가 참 없는 때인데 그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그렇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약의 말씀도 다 이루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가 완전한 우리가 효과를 보려면 우리가 원죄 자본들 해결해서 죽지 않는 몸이 되고 변화승천할 몸이 돼서 하나님과 더불어 동고동락하시는 몸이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랑이 인간의 머리로서는 알 수가 없다 할지라도 진리 앞에 순종할 때 그 일들이 다 성취될 것을 얘기한 거거든요. 그것이 이제 요체적으로 9절 10절에 말씀하시죠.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그 배는 계세가 없었으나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되었으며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직으로 당하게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날은 길 것이요 그의 손으로 여호와 뜻을 성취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이게 죄가 절대 없는 예수님이 신성으로 인성으로 오신 그분이 예언대로 십자가에 들어가서 예언대로 악인과 같이 무덤되었고 예언대로 부자의 무덤에 묻히게 되었고 딱 이게 성경대로 됐다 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인데 하나님이 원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주권자가 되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원해서 그 법을 세운 것이고 그 법대로 우리의 속건제물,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한 제물로 들어가신 거기 때문에 죄가 없이 원죄자범죄를 해결할 수 있는 완전한 제물로 들어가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성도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이제는 눈물 고통 재앙이 없고 마귀가 없는 세상이 되어서 완전한 복락을 우리에게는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인데 그 일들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건제물의 공로로만이 가능하다. 이걸 지금 말씀하는 거거든요. 이게 절대 불변의 이게 진리인데요. 이걸 잘 못 깨달으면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심판 환난 날에 살아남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일이 벌어질 거거든요. 이걸 잘 깨닫고 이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이 완전한 성도 나라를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 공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공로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그 복락을 누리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참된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법을 세워서 언약의 말씀대로 다 이루게 하시는 것이 십자가의 사건이었고 십자가의 부활의 공로였다. 그걸 믿어서 완전히 그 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믿지 않으면 이 복을 누릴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한 아기로 나타나는 분이 다윗의 후에 앉아서 영원한 나라를 세운다. 이게 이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인데 그 뜻을 향하게 된다. 그래서 이 세상에 이제는 회개치 아니하는 자들과 악인과 죄인을 멸망시키고 이제는 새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그리스도 나라, 성도 나라, 이것이 천년지상 평왕국의 복락이다. 그래서 이제 주님도 마태복음 6장 13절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랬죠. 이것이 바로 그의 나라가 예수님이 만왕으로 오시는 왕국의 건속형서 천년지상 평왕국이 되거든요. 물론 백보좌 심판 후에 천년왕국 끝나고 백보좌 심판은 영원한 무궁세계가 나가서 그 영원한 세계에서 하나님과 주님이 계신 곳에 영원한 나라를 이루게 되지만은 1차적으로는 지상 천년평왕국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깨달아야 온전히 깨달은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러 군데 특히 다니엘서 7장 22절에도 보면 성도를 신원하시고 때가 되어 성도나라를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계시록 11장 15절에도 일곱째 천사가 소리나는 날 온 세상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완전히 달성되는 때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걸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은 우리 참된 성도가 참된 사명자가 갈 길이고 그중에 인의 권세를 가지고 입맞은 14만 4천만 입혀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사람의 길은 또 예수님의 길과 거의 비슷한 길을 가게 되어 있는 것이 십자가의 길인 겁니다.
남을 위하여 희생하고 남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을 복으로 여기는 자가 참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거든요. 내가 어떤 유익으로 하고 내가 어떤 영광으로 하고 내가 명예와 내 의신을 세우기 위해서 사는 거라면 참된 주님의 십자가의 길이 아니죠. 내가 목숨까지도 있는 영권 또 물권 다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남을 살리고 위하여 주님처럼 희생수고하고 가는 것이 참된 십자가 길인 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그 길을 간 자들에게는 예수님처럼 높임을 받아서 왕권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 참된 십자가를 깨닫는 거거든요. 이걸 알지 못하니까 세상에 욕심이 많이 있어서 많은 흑암의 권세 아래 지금 잠긴 것이 기독교계의 현실인 겁니다. 이걸 바로 깨달아서 우리가 참된 주님의 길을 가람으로 하나님께서 주님과 같이 존귀하게 여길 수 있는 이런 종이 되는 것이 십자가의 진정한 승리의 생활이고 길이다. 이걸 여러분이 아셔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11절입니다. 가라사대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하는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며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그래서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시는 일은 이제 하나님께서 사랑을 주고 싶은 사랑을 이루고 살리고 싶은 사랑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님을 통해서 하시는 일을 다 만족하게 여기고 의롭게 여겨서 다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주고 우리에게 완전한 복락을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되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만 되는 것이지 인간의 의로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이걸 또 잘못 알아서 또 믿음으로만 되니까 행함이 필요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행함이 있고 행함으로 온전한 믿음이 되고 믿음의 살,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지 이걸 인식하는 정도를 갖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걸 여러분이 지금 잘 아셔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그런 삶이 아니면 참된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조차도 될 수 없는 거고 하나님의 참된 종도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이 또 주님 앞에 믿는 믿음의 생활이 무엇인가를 잘 생각해서 언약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원죄자문들 해결됨으로 하나님의 죽으신 반상을 완전히 자손만대 축복으로 세상 왕권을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전한 사실을 여러분이 깨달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12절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를 존귀한 자와 함께 묻는 곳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은 나누게 하리니 그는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해함을 입었음이라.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죽기까지 이렇게 순종했는데 그래서 존귀한 왕권을 받으시고 만족한 마음으로 죄인을 또 대언기도 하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주님은 자기가 만왕의 왕이 되셔서 자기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은 또 이제 하나님의 사랑하는 주님의 택한 종들을 위하여 대언기도를 하셔서 그 길로 똑같이 가게 해서 그 왕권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이다 이 말입니다.
그걸 예수님을 바로 믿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순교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들이고 또 이제는 변화성도가 되어 죽기까지 순종하는 이런 자들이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돼서 예수님의 가신 길로 인정하고 예수님처럼 만왕의 왕이 되실 때 분봉왕의 왕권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사랑의 완성인데 이걸 왜곡해서 이 세상에 부경하는 것이 마치 예수 믿는 목적처럼 가르치면 지금처럼 탈선된 교회가 많이 나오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고 성령의 열매가 없다면 기독교로서는 이방 종교와 다름이 없는 겁니다. 반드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역사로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은 그건 오직 예수의 공로로만이 된다는 것이 십자가를 바로 믿는 신앙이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들을 위하여 지금도 대언이 기도하셔서 인간들이 그 복을 받기를 원하는 사랑을 갖고 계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이시고 우리의 또한 <clears throat> 보호자, 보혜사가 또 되시기도 하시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 가지가 완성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주고 싶어하는 사랑을 주고 싶어하는 그 의를 완성시키고 우리 주님께서는 살리고 싶은 의로서 많은 생명들을 살리게 해서 그 주님이 되시고 친히 만왕의 왕의 자격을 갖게 되는 것이 십자가의 역사고, 또 우주 만물도 이제 지금은 저주받은 상태에서 이제는 고생스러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고 있지만은 이제 완전한 축복을 받으면 우주 만물까지도 그 하나님의 사랑의 주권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대가 오는 것이 십자가로만이 가능한 놀라운 역사거든요. 그 일들이 완성되는 것이 천년지상 평화왕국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오늘 이사야 53장을 통하여 함께 아시는 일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반드시 깨닫고 이것을 다 완성시키는 것은 말세의 사명자가 나타나서 다림칠의 진리로 온 세상을 전파하기 위해서 죽지 않고 세세가고 중생 앞에 성찬하여 하나님과 자연의 자손 만대의 축복으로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그거는 십자가 공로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믿고 이제 더욱 발전된 장비의 신을 가져서 그 복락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종들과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